네, 안녕하세요. TV NANTA 구독자 여러분, 난타배우 김승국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주제는요, 바로 팔에 힘을 빼는 방법입니다. 팔에 힘을 왜 빼야 되느냐? 바로 속주를 하기 위해서인데요. 팔에 힘이 들어가게 되는 순간 속주가 절대 불가능합니다. 아마 다른 영상에서도 빨리 치는 장면을 보셨을 텐데 거기서 보면 어쩔 수 없이 점점 몸에 힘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 힘을 조금 조금씩 빼는 트레이닝을 하셔서 이제 여러분들이 속주를 가능하게, 그래서 한번 여러분에게 팔에 힘을 빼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인이 팔에 힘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어떻게 아느냐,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자, 여러분들 빨리 치시다 보면 어디 근육이 아프세요? 대부분 이게 좀 잘못 치고 계시는 분들은 팔목이 아프세요. 팔목이 아프다고들 하시더라고요. 팔목이나 이 쥐는 이쪽 근육이 좀 많이 힘이 들어가시는데, 사실 아무리 빨리 속주를 해도 이 전완근이라고 하는데 이 전완근이 아플 수는 있겠지만 팔목이나 이쪽 안쪽 근육이 아플 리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힘이 어떻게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알고 싶으면 내가 어디에 지금 통증이 오는가, 빨리 치게 되면 어디에 통증이 오는가. 물론 어깨 쪽에 통증이 올 수는 있어요. 왜냐면 팔을 들어야 되는 부분에서 어깨에 당연히 이제 힘이 있어야 팔을 들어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어깨에는 통증이 있을 수 있지만 본인이 팔목과 이 안쪽 근육에 힘이 들어가서 통증이 있다면 잘못 치고 계시는 겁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고쳐나갈 수 있느냐 한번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팔에 힘을 빼는 느낌을 알아야 됩니다. 느낌. 팔을 툭 내려놓고 손을 위로 올려보세요. 자, 근데 이렇게 올리게 되면은 본인이 힘이 들어간 느낌을 잘 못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왼손이 도와줄 겁니다. 왼손이. 자, 어떻게 들어주세요. 이렇게. 오른손에 힘을 빼고 툭, 툭. 자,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에서. 자, 오른손 힘 빼고 툭, 툭. 그렇죠. 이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팔이 올라갔다가 관절 부분에서 알아서 꺾여서 내려오게 될 거예요. 자, 이 느낌을 가지고 마지막에 제일 중요한 건 잡아주기만 됩니다. 팔에 힘이 들어갔을 시에는 어떻게 올라가냐면요. 자, 지금 딱 봐도 팔목과 이 손목이 뻣뻣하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런데 팔목과 손목에 힘을 빼고 올리게 되면 알아서 물결치듯 툭 떨어지죠. 이렇게 툭. 자, 이제 여기서 손을 잡아줄 거예요. 손을 잡아줄 건데 어떻게 잡아주느냐, 앞 강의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끝부분에서만 손목으로 탁 잡아주시면 됩니다. 툭. 그렇죠. 이렇게 툭, 툭. 자, 다시 힘을 빼고 잡았을 때와 안 빼고 잡았을 때 굉장히 딱딱하고 장난감 병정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힘을 빼고 잡았을 때.
자, 이번에 한번 스틱을 가지고 한번 두들겨 볼게요. 자, 앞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팔에 힘을 빼고 다시 원. 자, 옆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으로 힘을 빼고 쭉, 쭉. 자, 이렇게 팔에 힘이 빠지는 느낌을 아셨다면 속주가 이제 조금이나마 가능하실 텐데요. 속주가 들어갔을 때는 이제 동작이 이렇게 크진 않지만 손목에 힘이 빠진다는 느낌이 들어야지만 이 속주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실질적으로 여기서 제가 힘을 주는 부위는 이 어깨 쪽밖에 없어요. 살짝 들어주는 부분. 힘이 안 들어갔을 때 물결치듯 다시 before, after. 자, 지금 당장 이렇게 빨리 치실 수는 없겠지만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느낌을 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동작을 줄여가시면서 이렇게 물결치는 느낌의 타법을 쓰시면 속주가 금방 빨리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별달거리 장단을 이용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잠깐만 해봤는데도 온몸에 힘이 들어가서 지금 손목 쪽 부분에 통증이 오긴 와요. 이 안쪽 근육과. 자, 힘을 빼고 한번 쳐볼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모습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거울을 보시면서 내 팔이 물결치듯 편안하게 올라가고 있는지, 혹은 장난감 병정처럼 이렇게 때리고 있진 않는지, 혹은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질 때 잡아야 되는데 올라갔다가 잡고 떨어지는 건 아닌지 세세하게 본인의 모습을 관찰하시고, 아, 내가 이런 것이 문제구나, 내가 지금 이쪽 부분에서 힘이 들어가는구나, 아, 이만큼 올라갔더니 또 힘이 들어가게 되는구나, 이렇게 세세하게 한번 거울로 관찰하시고 확인하고 고쳐나가면 분명 속주를 하실 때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 굉장히 좋은 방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요즘은 이제 슬로우 모션이라는 기능이 이제 휴대폰에 있어요. 그래서 그 기능을 사용해서 내 손이 어떻게 치는지, 내가 속주를 했었을 때 힘이 들어가지 않는지, 손이 자연스럽게 움직이지 않는지 움직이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휴대폰 슬로우 모션을 켜놓고, 자, 별달거리를 한번 쳐보는 거죠. 슬로우 모션으로 돌려서 내 손이 지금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움직이고 있는지, 힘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한번 체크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팔에 힘 빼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아마 한 번에 그 느낌을 찾으실 순 없을 거예요. 천천히도 해보고 빨리도 해보고 거울도 보고 슬로우 모션도 찍어보고 계속 반복하셔서 그 느낌을 빨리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난타 배우 김승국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